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를 자녀 삼아주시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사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품으로 불러주시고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해주시고 말씀 안에 감추인 보화를 찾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깨끗한 마음으로 전도사님 말씀을 듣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이루어진 천국의 복과 소망으로 어두운 생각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의 말씀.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예수님을 사랑하는 막달라 마리아예요. 어느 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게 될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예수님이 꼭꼭 약속하셨어요. 갸우뚱 갸우뚱 막달라 마리아는 무슨 말씀인지 알 수 없었어요. 똑딱 똑딱 시간이 지났어요. 쾅 쾅 쾅 쾅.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하늘이 어두워졌어요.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도 어두워졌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 슬펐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무덤의 문이 열려 있었어요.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어요. <laughs> <laughs> 마리아는 울면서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옮긴 것 같아요. 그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나는 약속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따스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사람들에게 알려주어라. 네, 예수님! 마리아는 힘차게 대답했어요. 야호, 야호! 예수님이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방긋, 방긋 마리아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룰루랄라 슬펐던 마음에 기쁨이 넘쳤어요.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마리아는 기뻐하며 크게 외쳤어요. 오늘은 기쁜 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뻐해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좋은 것을 주셔서 마음껏 먹고 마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저희의 헌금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압니다. 아까운 마음이 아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의 헌금을 받으시고 축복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